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이제 8월 첫째 주 상한가 종목, 매수가와 목표가 모두 공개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자, 여러분들에게 8월 이제 당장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어떠한 종목들이 상한가를 갈 수 있을지 종목을 공개해 보도록 할 테니까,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첫 번째 우진비앤지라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아이크래프트, 자, 세 번째 넥스턴바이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영우디에스피, 다섯 번째가 네오리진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현재 해당 종목들은 차트만 보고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론적인 관점에서 매수가와 목표가를 설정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 보시든지, 아니면 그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좀 진행하셔가지고 매도를 하시든지, 아니면 수급이 붙을 때 단타로서 공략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찌됐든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면서 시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적당히 잘 차익하시기 바랄게요. 자, 우선 우진비앤지라는 종목을 좀 볼게요. 자, 오늘 우진비앤지라는 종목을 먼저 이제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일단 이 종목을 보면 최근이죠. 자, 최근 이제 여기까지는 땡기지 않을게, 뭐 여기까지 쭉쭉쭉 땡기진 않고, 최근에 이제 하방 봤을 때 어떻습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방 추세가 하나 설정이 되고요. 또 이렇게 하방 추세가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보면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자, 하당에 이제 하방 추세 저항대를 지속적으로 뭐합니까? 물량 소화해주는, 특히나 이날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가 나왔어요. 추세 돌파가 나오고 윗꼬리가 나와줬고요. 이제 갭을 띄워놓고 음봉으로 거래가 터지는 것까지. 그러니까 이 하방 추세 저항 구간대에서 지속적인 윗꼬리와 함께 물량 소화하는 모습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돌파, 해당 구간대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못해도 이 종목은 지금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2,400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열려있는 하방 추세 돌파 이후에 상방 시세가 기대되는 구간에 있다. 특히나 이평대, 우리 중요하죠. 이동평균선대 모두 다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단기적인 시세를 좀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매수가는 보수적으로 이 구간대를 좀 설정한 게 나아요. 뭐 이 구간대를 분할 매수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관망하다가 수급이 붙을 때 탁 들어가셔도 좋고. 그래서 우진비앤지의 일단 매수가는 지금 2,050원.
에서 2200원 정도까지 보수적으로 좀 보시면 되겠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목표가는 일단은 단기적으로 열려있는 구간대는 이 구간을 뚫어내면 2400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2400에서 2600 정도가 단기적인 목표가, 그 다음에 저 장기까지 본다고 하면 해당 고점까지 뚫어냈을 때, 이 구간을 뚫어냈을 때 위에 열린 구간이 없죠. 그래서 3000원 위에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단기 목표가, 단기가 2400에서 2600, 목표가 장기는 3000 위까지 노려보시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만약에 이제 보유하신다고 하면은 손절가는 좀 이제 하방으로서 1800원 정도까지. 보면은 알다시피 이 구간대 현재가 전고점이죠. 전고점 돌파 이후에 지켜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1780원 정도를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1780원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은 추가적인 상방 시세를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아이크래프트. 아이크래프트라는 종목을 좀 보고 가면은, 자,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또 왜 매수할 만하냐? 자, 이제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도 보면은 해당 이런 구간대가 어디예요? 자, 해당 구간이 저항, 아니, 지지, 지지 반등이었죠. 그 다음에 눌러주면서 최근에 시장의 하방과 함께 살짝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전고점대를 계속해서 지켜내는 구간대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다? 아이크래프트란 자리가 지금 자리에서도 과거에 늘 3,500원 정도 구간대 오면은 반등을 했기 때문에 반등 자리, 여기서도 반등 자리를 노려볼 수 있다. 특히나 최근에 이제 반등하는 구간대를 보면 늘 어땠어요? 자, 이평의 저항대 구간대에서 지속적으로 이제 윗꼬리 물량 그 소화가 된 게 나와줬거든요. 그러면서 또 역시나 이제 뭐한다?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평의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 그럼 이런 애들이 우상향 추세를 만들면서 이렇게 윗꼬리 계속 윗꼬리를 남기는 양봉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어느새 돌파하고 강력한 상승까지 갈 수 있는 흐름으로서 연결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일단은 추가적으로 이 구간대 물량 소화가 나왔지만 이 4,750원 정도 여기 구간의 물량 소화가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여기서 윗꼬리 양봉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다시 치고 갔을 때 이 구간을 강력하게 뚫어낸다고 하면은 더 강한 상승세까지 좀 노려볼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역시나 보수적으로, 늘 말하자면 매수는 보수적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도 매수가 3,500원에서 4,000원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단기 목표가는요, 목표가 단기 앞에 목표가는 지울게요. 쓰기도 귀찮으니까 지웁시다. 목표가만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목표가는 단기적으로는 4,500에서 5,000입니다. 이 구간대 물량 소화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단기 4,500에서 5,000원 정도를 노려보실 수 있겠고요. 자, 충분히 이 구간대를 뚫어냈을 때는 열린 자리가 6,000원에서 8,000원 정도까지. 그래서 이제 장기로 보면은 그냥 6,000원 위까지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노려보기.
그래서 늘 말하죠. 목표가까지 가져가는 거는 무작정 홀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차익을 하면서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절가. 자, 손절가 같은 경우는 해당 하단은 안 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3,280원 정도, 손절가 3,280원 정도까지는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종목은 이제 넥스턴바이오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넥스턴바이오 같은 경우는 현재 종목을 지금 이제 이야기하는 이유가 봤을 때 주봉, 월봉 보면은 사실은 여기까지 밀리는 게 제일 이쁘긴 해요. 해당 구간까지 얘도 보면 여기까지 밀리고 갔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 2,000원까지 밀어주고 반등자면 제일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이렇게 땡겨보면은 뭐가 나오느냐. 밑꼬리를 당기지만 캔들은 얼마를 지켜낸다. 캔들 한 2,600원 정도를 늘 지켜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당겨봐도 캔들 한 2,600원 정도, 이 당시에도 돌파가 나오고 나서 결국엔 지켜내는 모습, 지켜내는 모습. 그래서 2,600원 정도도 어느 정도 이제 바닥 구간의 자리라 생각하고 있고, 그럼 바닥의 자리를 이제 돌파하면서 뭐다 돌파하면서 안착해, 아니 뭡니까? 돌파 이후에 안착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이 구간대에서부터 매수 가능한 자리였는데 지금 여긴 놓쳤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거의 한 30% 정도 올랐죠. 한 30, 40%? 그럼에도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자, 최근에 보면은 이제 이격도가 굉장히 크게 벌어졌기 때문에 일단 5,000 정도까지 열린 자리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어요. 보면은 이제 땡겨봤을 때 거래량, 앞서 이곳의 거래량보다는 되지 않지만 어쨌든 저항을 소화시키는 자리에서, 저항이죠. 물량을 소화시키는 자리에서 강한 거래가 터졌다는 거는 큰 상승세를 예상해 볼 수 있다. 그럼 이 종목이 앞으로 우상향 흐름을 잡는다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남기면서 물량 소화, 물량 소화다 갑자기 툭툭툭툭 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넥스턴바이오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에서 어쨌든 얘가 좀 크게 급등했기 때문에 진짜 보수적으로 얘는 크게 열어야 돼요. 얘를 매수가는 거의 진짜 이 캔들, 이 당시 시가까지는 생각해봐야 돼요. 갑작스럽게 이런 악질적인 종목들이 물량 소화할 때 음봉으로 밀었다가 이렇게 다시 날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창바이오텍이라는 종목 있죠. 한창바이오텍이라는 종목도 보면은 거의 전고점까지 밀어버리죠. 보다시피 여기서 이제 지켜줬던 구간까지 밀어버리고 상한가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는 늘 사실 보수적인 게 좋아요. 그래서 넥스턴바이오 같은 경우도 3,500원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한 2,850원. 그래서 매수가 2,850원에서 3,500원까지 보수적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목표가가 단기는 이제 한 4,500에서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기는 5,000을 뚫어내면 진짜 크게 가죠. 8,000 위. 장기는 8,000 위까지 노려보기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손절가는 해당 구간대 하방을 안 낀 게 제일 좋기 때문에 2,250원 정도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종목 영우디에스피라는 종목입니다. 영우디에스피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보면은 그 급등 많이 했어요. 사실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 대비해서는 한 33%거든요. 그래서 추격을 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지금 월봉도 보면 사실은 지금 저항을 맞는 자리예요. 월봉도 저항을 맞는 자리여서 이거 못 뚫으면은 사실 위험한 리스크가 있는 자리긴 합니다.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면 되는데, 자, 어쨌든 영우디에스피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자, 역시나 지금 거의 바닥 원래 지켜줘야 되는 자리죠. 이제 지켜내고 강한 상승세, 그럼 지켜내고 지금 다시 강한 상승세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지금 강한 상승세가 나오는 자리에서 뭐 하냐고 하면은 물량 소화하면서 이평을 모두 다 뚫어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조금 이제 다시 못해도 2500, 3000, 못해도 2500, 3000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얘 같은 경우 하락폭이 열려있는 만큼 이런 애들은 손절가도 짧게 잡고 목표가도 짧게 잡는 게 사실 제일 깔끔해요. 그래서 이 종목을 매수한다고 하면은 딱 여기 5이평대는 지켜내야겠죠. 그래서 영우디에스피 같은 경우는 매수가 1,900원에서 2,100원 정도. 그리고 손절가는 짧게 62평대는 지켜내줘야 돼요. 아, 일단 목표가 먼저 얘기해야 되는구나. 목표가도 짧게. 목표가 단기 2,500에서 3,000원. 3,000원이고요. 이 종목이 이제 더 만약에 가준다고 하면 장기적으로는 4,000 위까지, 4,000 위까지 노려보기. 이제 손절가는 이제 이 하방을 안 낀 게 제일 좋긴 하지만 65월봉으로 잡아가지고, 61봉 잡아가지고 좀 짧게 여기서 그냥 딱 이 정도만 여기까지 가버리면은 진짜 단기가 아니라 장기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장기로 본다고 하면 1300까지 봐도 되겠지만 한 1680원 정도, 손절가 1680원, 이 정도로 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자, 네오리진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네오리진. 자, 네오리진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딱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제가 거의 차트를 이제 보기 시작하면 비슷할 거예요. 이 당시도 보면은, 자, 코로나발 여파로 급락이 나왔을 뿐이지 다시 지켜내고 강한 상승이었죠. 그래서 돌파 못하고 돌파 못하고 돌파를 못하던 게 돌파하고 안착 강한 상승, 뭡니까? 지켜내는 구간. 그리고 과거에도 보면은 이 구간 역시나 지켜내죠. 딱 지켜내면서 땅, 땅, 땅. 그래서 지금 자리도 지켜내기 위한 지금 최근에 상승세 나오고 있어요. 월봉이 사실 그렇게 썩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차트만 본다고 하면은 이런 지지와 저항의 기본을 봤을 때 똑같이 나오다시피 지켜내다가 이탈하고 저항, 저항, 돌파 지켜내고 여기서도 지켜내고 지켜내고 여기서 이렇게 뭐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오리진 같은 경우는 자, 매수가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딱 700원에서 750원, 네오리진 매수가 700에서 750원. 그래서 단기로는 이제 한 950에서 1000, 1050. 그 다음에 장기로는 진짜 장기로 본다고 하면 다시 퉁퉁퉁 하면서 1500원 위로 위까지 노려보기. 손절가는 역시나 해당 바닥을 깨면 좀 빤스런한 게 좋아요. 그래서 670원 정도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음 주 8월 다음 주 지금 차트론적으로만 얘기했기 때문에 해당 종목 지금 제가 왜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다 설명드렸어요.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보시든지 공부를 해보셔가지고 수급이 붙을 때 차라리 단타로 들어가시든지 관심을 넣어두시고 아니면은 매수가를 지켜가지고 보수적으로서 분할 매수해서 먹고 나오시든지 하면 될 것 같고요. 목표가는 늘 얘기하겠습니다. 목표가는 일단은 시세가 나왔을 때 진짜 이런 자리도 이제 이평의 저항이 있다 보니까 툭 치고 꼬리 달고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럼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표가는 가지고 가시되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차익을 하시면서 목표가까지 보시든지 아니면 사고 팔고 뭐 사고 팔고 하면서 보시든지 그거는 스스로가 좀 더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늘 말하지만 이렇게 뭐 단기적으로 빠르게 내가 급등할 종목을 매일같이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나는 단타 종목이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어플을 운영하고 있어요. 100% 무료로 지니강태공이라고 검색하시면 어플이 나옵니다. 그럼 단기 관심 종목에 들어가면 제가 매일같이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럼 하루에 3퍼 뛰기, 5퍼 뛰기 단타라든지 아니면 진짜 큰 시세, 아까 한창바이오텍 지금 점상 가가지고 참 이슈가 되고 있죠. 지금 점상 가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호가만 봤을 때도 얘 지금 1100만 주 매수 전량. 그럼 조만간 얘 크게 시세 줄 것 같거든요. 추가 한 두 방 정도는 더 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종목 역시도 보면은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에게 어플을 통해서 분명하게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입니다. 보면은 5월 25일자, 그래서 보면은 5월 25일자에 분명히 한창바이오텍을 소개를 시켜드렸고 여기서도 매수가를 1700에서 1900원 찍어드렸죠. 사실 빠졌다 가긴 했는데 그래도 여러 손절가 이탈 안 했으니까 그럼 1700에서 1900이 이 자리였어요. 그럼 1800 정도 평단 맞췄을 때 지금 한창바이오텍의 매수가 수익률이 벌써 100% 정도 나오고 있다. 추가적으로 상한가 두 방 정도 나오면 200% 정도 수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단기적으로 큰 시세 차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지니강태공이랑 어플을 100% 무료로 이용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매일같이 종목을 확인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매일같이 뭐 급등하는 종목들, 뭐 강샘바이오텍 같은 데 8월 3일에 올려드리고 보면은 지금 바로 급등세가 8월 5일에 4일, 5일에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단타, 짧은 단타라든지 하루에 3퍼뛰기, 5퍼뛰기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